앞으로 태어나게 될 신약 교회에 대해서 예언을 해주고 계세요. 7절과 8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시온은 진통을 하기 전에 해산하며 고통을 당하기 전에 남아를 낳았으니 이러한 일을 들은 자가 누구이며 이러한 일을 본 자가 누구이냐. 나라가 어찌 하루에 생기겠으며 민족이 어찌 한순간에 태어나겠느냐. 그러나 시온은 진통하는 즉시 그 아들을 순산하였도다. 아멘. 한 생명이 태어나기까지는 해산의 수고가 반드시 있습니다. 남아가 낳기까지는, 아들을 낳기까지는 진통의 과정이 분명히 있죠. 한 생명도 그런데 더욱이 한 나라와 한 민족이 생기기 위해서는 절대 하루아침에 되어지지는 않습니다. 많은 수고와 노력이 있어야만 하죠. 자, 그런데 시온은 진통 즉시 해산하고 고통 없이 아들을 순산하게 될 겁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역사로 이루실 것을 말씀을 해 주세요. 이 두 가지를 상징적으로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첫째로는 이스라엘 민족이 지금 바벨론 포로로 잡혀 있는데, 근데 그들의 수고와 노력 없이 이 포로 생활을 마치고 예루살렘으로 귀환하게 될 것을 가리킵니다. 예루살렘의 회복을 말해주는 거예요. 이스라엘 민족의 예루살렘 회복은 그들 스스로의 노력과 수고로 된 것이 아니죠. 하나님께서 고레스를 준비하시고 그를 통하여서 은혜로 이루신 사건이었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 스스로의 노력과 수고로 그들이 자유와 해방을 그리고 회복을 얻게 된 것이 아니었었어요. 하나님의 은혜로 회복을 이루실 것을 약속해 주시는 겁니다. 그러나 궁극적으로는요, 이 사건은 신약시대의 교회의 태동을 가리키는 거예요. 교회의 시작은 하나님이십니다. 그가 은혜로 교회를 세우시는 거죠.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민족, 영적인 이스라엘을 일으키시는 것을 약속해 주십니다. 교회가 이런 곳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은혜로 세우시는 기관이에요. 성령의 능력으로 일으키시는 구원의 기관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통해서 영적 생명들이 해산되어지고 또 그리스도의 사람들이 태어나는 거죠.
근데 이 일은 우연히 된 일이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해서 예언하신 바로 그 언약대로 이루신 일입니다. 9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아이를 갖도록 하였은즉 해산하게 하지 아니하겠느냐? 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해산하게 하는 이인즉 어찌 태를 닫겠느냐 하시니라. 아이를 갖도록 하시는 분이 여호와 하나님 때문에 그분이 또한 해산하게도 하십니다. 잉태케 하신 그분이 해산하게도 하신다라는 거죠. 교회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기관이에요. 언약하셨기 때문에 그분이 또한 반드시 세우실 겁니다. 그분은 해산하게 하시는 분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생명을 낳게 하시는 분, 죽은 자를 살리시는 분, 죽어있는 자들에게 생명을 주시는 분이시란 뜻이죠. 교회에는 생명을 낳도록 하나님께서 미리 언약하시고 세우신 기관이고, 또 교회의 사명은 죄와 허물로 죽은 이들을 그리스도 복음을 선포해 주고 가르쳐 주어서 믿게 해 주어서 거듭난 생명을 얻게 하고 하나님의 백성들로, 하나님의 자녀들로 그렇게 태어나도록 함에 교회의 사명이 있는 거죠. 먼저 구원 얻고 교회된 우리들의 사명이 땅끝까지 가서 그리스도 예수님의 복음을 전해주어서 그리스도 예수의 생명을 얻도록, 구원을 이루도록 해주는 겁니다. 멀리 가서서 그렇게 복음을 전도해주고 또한 가까운 곳에서 우리 쿠미오리 1인 1도 하는 거예요. 우리 가족 구원을 위해서 쉬지 않고 기도해야만 하는 것이 먼저 예수님 믿고 구원 얻은 우리들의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그게 교회의 사명인 거예요. 요한계시록 12장 1절과 2절 말씀에 말일에 참 교회의 모습을 이렇게 소개를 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생명을 낳는 여자의 모습으로 상징을 해주고 있어요. 하늘에 큰 이적이 보이니 해를 옷 입은 한 여자가 있는데 그 발 아래에는 달이 있고 머리에는 12별의 관을 썼더라. 이 여자가 아이를 배어 해산하게 되매 아파서 애를 쓰며 부르짖더라. 한 아이를 배어서 해산하게 되매 아파서 애를 쓰며 부르짖더라. 그렇게 해서 한 생명을, 아이를 해산해 내는 여자, 이게 바로 교회의 모습인 거죠. 말일의 참 교회입니다.
이 교회를 세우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고요. 그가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으로 교회를 생명을 잉태하고 해산하는 구원의 기관으로 세우셨습니다. 사람이 교회를 세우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언약하셨고 그분이 그리스도를 통한 그 나타낸 십자가 복음을 통해서 교회를, 생명을 낳는 그 교회를 하나님께서 세우신 거예요. 그러나 이제 교회는요, 하나님 세우신 이 교회는 이제는 한 영혼을 구원으로 낳기 위해서 아파 애를 쓰며 부르짖어야만 합니다. 해산하는 고통과 수고를 통해서 한 아이를 배어 낳으셔야만 하는 거예요. 1인 1도를 위하여서 애를 쓰셔야만 하는 겁니다. 부르짖어 기도하셔야만 하는 거죠. 바울도 하나님께서 생명 낳는 사도로 그를 세우시고는 그가 스스로 구원 얻은 것도, 그가 스스로 사도된 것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그를 그렇게 세우셨죠. 세워진 이후에 이제 한 생명을 낳기까지는 저도 해산하는 수고를 하는 여자의 모습으로 사명하는 거예요. 갈라디아서 4장 19절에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니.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니. 바울도 영적 생명을 잉태하기 위해서 해산하는 여자의 그 수고를 했었습니다. 말씀으로 가르쳐주고 또 생명을 빼앗아 죽이는 이 이단의 거짓 교훈들, 그것들로 경계시켜주고 또 돌아봐주고 기도하는 등 생명을 해산하기 위해서 수고를 했었어요. 한 생명이 태어나기까지는 수고 없이는 안 되죠. 육체 자녀들도 해산의 고통과 양육하는 수고가 반드시 있어야 하는 것처럼 영적 생명, 영적 구원의 생명을 해산하는 일은 반드시 해산하는 수고, 부르짖는, 애쓰는 수고가 필요한 거죠. 1인 1도를 위해서 해산하는 수고가 필요합니다. 보화를 찾기도 하고요. 믿음의 교제를 이루기도 하고 물질과 시간도 드리고 복음을 심어주고 금식하기까지 기도해 주며 교회로 인도하는 등 생명구원, 영혼을 낳기 위해서는 아파 애를 쓰는, 부르짖는 수고가 필요합니다. 우리 그렇게 해서라도 한 생명을 낳는 그러한 사명을 이룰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그런 생명 낳는 수고하는 사명의 삶을 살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 붙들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